번째 질의는 오늘 정세균 총리가 중대본 모두 발언에서 반려동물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됐다고 밝혔습니다. 개나 고양이 등 종이 무엇인지, 언제 어떻게 감염됐는지 조사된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두 번째 질의는 정세균 총리가 국내 최초로 확인된 반려동물 확진 사례를 밝히며 반려동물을 흔히 접하는 많은 국민들께 걱정과 불안을 드리는 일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사람과 동물 간의 코로나십구 전파 가능성을 과학적으로 투-, 평가해서 투명하게 공개해 주셨으면 합니다. 현장 질의는 에스비에스 정세만 기자님이 천 반려동물 감염 사례가 확인됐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동물인지, 증상도 나타났는지, 감염 경로가 어떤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제까지 반려동물 검사 시행 건수는 얼마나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에서 불안감이 높아질 텐데 사람 동물 종간 장벽을 넘어 전파 가능성이 있는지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코리아 헤럴드 김아린 기자님 질의입니다. 자가격리자 또는 병상 이송 전 자택 대기 중인 확진자가 반려동물과 동거하는 경우 반려동물에게 전파를 막기 위해 따를 수 있는 수칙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있을 수, 있을지 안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확진자의 반려동물도 밀접 접촉으로 분류하고 코로나십구 검사를 실시해야 하는 것이 아닌지 궁금합니다.
예, 반려동물에 대한 다양한 질의들을 주셨습니다. 어, 이 부분들이 우선 첫 번째 역학조사와 그리고 반려동물의 감염력에 대한 과학적 검증이 필요한 질의인지라 아마 저희보다는 방대본 브리핑을 통해서 어, 질의를 좀 더 해주시는 것이 타당할 거라고 판단은 듭니다. 현재까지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어, 인간에서 반려동물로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는 반려동물의 감염 사례들은 어, 몇 개가 보고되고 있고 확인되고 있지만 역으로 반려동물에서 인간으로 감염된 사례는 아직까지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어, 이번에 국내에서 반려동물 감염과 감염이 발생한 것과 관련하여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방대본에서 좀 더 엄밀하게 해외의 자료들을 수집하고 현재 국내에서 발생한 반려동물 감염 사례의 여파 등에 대해서는 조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이러한 조사들이 좀 정리되면 방대본에서 이 내용들을 요약해서 발표해 줄 수 있을 것으로 좀 판단되고 좀 더 상세한 이 답변들은 어, 방대본 브리핑에서 좀 조사가 진척되면서 함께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릿지경제 이원배 기자님 질의입니다. 이달 삼십일일 종료하는 현재 사회적 거리 단계 조정 방안은 언제 발표할 계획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월에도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와 현재 거리두기 단계 유지가 필요하다고 보는지도 궁금합니다.
일단 지금 현재 적용하고 있는 거리두기 단계와 어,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등 특별한 조치들은 다음 주말 일요일까지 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의 거리두기 단계에 대한 부분이나 혹은 이러한 특별한 조치들, 그리고 그 다음번에는 설 연휴가 함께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설 연휴까지 고려한 조치의 조정 내용 등에 대해서는 어, 다음 주부터 좀 본격적으로 논의에 착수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자체들의 의견들이나 관계부처들의 의견들, 특히 관계부처들이 관련된 협회와 단체들, 어, 영세, 영세 자영업자들이나 소상공인들의 의견을 함께 좀 들으면서 지금 중앙부처와 지자체들 간의 논의가 시작된 단계이며, 이러한 논의들과 함께 어, 전문가 등 생활방역위원회의 의견들도 함께 검토하면서 다음 주 중에 의사결정을 할 예정입니다. 현재 정확한 일시는 어, 다음 주말이 되기 전에 좀 결정을 할 예정이지만 확정되지 않은 관계로 어, 이런 부분들은 좀 확정이 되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질의응답을 마치겠습니다. 마무리 말씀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